이 한자는 쓸 용자입니다. 즉 품삯을 받고 남에게 고용되어서 일을 한다고 할 때 쓰는 용자입니다. 고용. 그런데 이 용자를 파자를 해보면 사람 인자 옆에 이 큰 집을 뜻합니다. 큰 집 음자. 그 다음에 손수자, 논과 강, 천자입니다. 밭전자와 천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. 즉 사람이 돈을 벌려고 하면은 기왕이면 부잣집에 가서 일을 해라는 뜻입니다. 그 손수자와 밭전자와 어, 내천자는 옛날에는 농사를 짓거나 또는 강이나 바다에 가서 고기를 잡는다고 하여 어, 그 사람이 밭일을 할 줄 아느냐 또는 바다 일을 할 줄 아느냐에 따라서 쓸모가 있고 쓸모가 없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논, 논농사도, 어, 농사도 못 짓고 고기도 못 잡으면은 뻘밭에서 뻘, 뻘 안에 있는 조개나 캔다고 해서 뻘짓한다. 그 소용이 없으면은 뻘짓한다고 한다는 말이 거기서 나온 말입니다. 그래서 어, 대기업이나 또는 국가공무원, 그 고용이 안정돼 있고 임금이 제때제때 나오는 데서 일을 해야 기왕하는 일 보기가 좋은 겁니다. 예, 이상입니다.